나전칠기의 고향인 통영에는 우리 전통을 현대적으로 창조해 수준 높은 미술 작품들을 전시하고 있는 통영 옻칠 미술관이 있는데요. 앞으로도 이 전통을 계승하기 위해 큰 역할을 하게 될 통영 옻칠 미술관 부설교육관 준공이 완공돼 26일 저녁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개관식에는 김홍종 통영예총회장과 차신희 통영부시장을 비롯한 여러 내빈들이 참석한 가운데 새로 지은 교육관을 둘러보며 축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에 새로 준공된 부설교육관은 총 282제곱미터로 1층에는 실기실과 건조실이, 2층에는 컨퍼런스룸과 기숙사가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이나 외국에서 옻칠 공예를 배우러 온 교육생들이 작품 활동에 몰두할 수 있도록 마련된 기숙사는 앞으로 옻칠 공예의 세계화의 밑거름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지난 2006년 5월 국내 최초로 옻칠 미술관을 설립한 김성수 관장은 전통의 명맥이 끊기지 않고 이어가는 데 있어 교육만큼 중요한 건 없다고 강조하며 교육관 준공의 기쁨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교육을 담당할 수 있는 지도자를 양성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그리고 세계화를 시키기 위해서 모든 외국인들을 우리가 배웠다는 사람이 있으면 여기서 유치를 해서 그분들 하여금 한류 바람을 일으키게 하기 위한.
김홍종 통영예총회장도 축사를 통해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라며 옻칠 공예 또한 통영을 대표하고 경남을 대표하는 가장 한국적인 아이템으로 세계로 뻗어나가기 위해 더욱 발전해 나가길 바란다고 말하며 고향인 통영으로 돌아온 김성수 대표에게 거듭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날 함께한 내빈들은 축사를 마친 뒤 테이프 커팅식을 가졌고 준비한 저녁을 함께 즐기고 아름다운 예술 작품들을 감상하며 깊어가는 가을밤을 만끽했습니다.